매매 영상을 준비해 보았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처음에 장초반에 신고가를 뚫어 주었다가 눌리는 종목을 어떻게 매매해야 되는지, 어떤 조건에 눌림 종목을 매매해야 되는지 매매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재미있게 봐주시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덕산테코피아를 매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을 매매하려는 이유가 현재 고점을 뚫어준 상태입니다. 보시면 오늘 고점을 완벽하게 뚫었고 고점 상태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더 이상 하락할 그런 하락세가 없으면은 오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분할 매수로 이천만 원 정도를 들어갈 것이고, 이렇게 흘러내렸다가 다시 올라 이, 이만 이백오십 원까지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갔습니다. 여기서 더 안 내려가고 지지를 해줘, 해줬다는 것 자체가 매수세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방금 전에 한번 들어갔고 나머지 한 번은 이만 이백오십 원에 이 가격을 뚫어줄 때 들어갈 것입니다. 돌파 매매. 지금 매수세가 다시 몰리고 있죠. 확실히 지금 죽은 게 아니기 때문에 한번 시세 주고 죽은 게 아니라서 그냥 단타들이 몰려가지고 잠시 내려갔을 뿐입니다. 아예 죽었으면은 아예 올라오지도 못했을 텐데 올라왔다는 것 자체가 매수세가 살아있고 이거를 돌파할 때 이백오십 원이나 삼백 원에 매수를 해볼 예정입니다. 한 방에 올라왔고 이 정도면은 뭐 고점까지 거리도 별로 멀지가 않습니다. 고점 걸리면은 운 좋게 뭐 매수세가 몰려가지고 브이아이까지도 노려볼 수도 있고, 단 삼 분 만에 이렇게 팔 퍼센트까지 올랐다는 것 자체가 오늘 변동성을 한번 주겠다 이런 신호이기 때문에 오늘 나쁘지 않아서 이거를 접근하게 되었고, 이걸 뚫어준다면은 충분히 브이아이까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한번 탄력 받았다가 눌리고 있죠.
항상 눌리는 거는 좋습니다. 눌림 다음에 다시 상승할 때 어느 정도 확신이 더 서기 때문에 그냥 계속 오르는 것보다 눌렸다가 가는 게 좀 더 접근하기가 쉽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매수가까지 내려왔고 저가가 만 구천팔백오십 원이죠. 그러니까 손절은 여기서 해야 됩니다. 만 구천팔백오십 원. 이 자리에서 손절을 해야 되고 이 자리를 안 깬다면 계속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만 구천 원, 이만 원 앞자리 숫자가 바뀌는 이 자리에서 심리적인 그런 요-, 그런 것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만 원을 지켜주면서 여기까지만 안 깬다면은 계속 들고 가다가 나중에 이 고점 돌파할 때 이백오십 원 돌파할 때 돌파 매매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면 뭐 수익을 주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삼성제약도 좀 접근해 보고 싶은데 일단 이거 한 개만 집중을 하고선 매매를 하겠습니다. 추가 매수를 완료했습니다. 이렇게 이천 약간 넘게 들어가고 고점을 이 구간을 뚫어 주었기 때문에 여기서 지켜보다가 뚫어 주었으니까 당연히 이 뚫은 자리를 지켜줘야겠죠. 뚫은 자리를 못 지켜준다면 다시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백오십 원은 무조건 지켜줘야 됩니다. 생각보다 탄력을 빨리 받고 있고 이렇게 매수하자마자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매도를 대행하겠습니다. 혹시나 해서. 절반을 오백 원에 팔았고 나머지 절반은 편하게 들고 가겠습니다. 방금 이, 이게 설명드리기 좀 묘한데 사백오십 원에 몇천 주를 쌓아놓고선 오백 원을 좀 보란 듯이 개인들한테 사란 듯이 뚫어가지고 약간 찝찝해가지고 절반을 팔았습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탄력을 받으면 가만히 냅뒀을 텐데 여기서 좀 인위적인 매, 매수세가 보여가지고 남, 절반 정도를 정리했습니다. 나머지 절반은 그냥 편하게 가져가고 싶어가지고. 삼성제약이 거래량이 너무 많아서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거래량이 여기서 올라온 다음에 죽지 않고 있습니다. 좀비처럼 죽지 않고 있고 계속적으로 하루하루 엄청난 거래량이 터지고 있기 때문에 언젠간 일을 내, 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러 가지 종목들을 지켜본다고 놓쳐버린 것 같습니다. 어떻게 움직이는지 일단 지켜보다가 뭐 이거 역시 눌릴 때 좀 시간이 지나고선 안정될 때 그때 자리를 보고선 진입을 계획해야겠습니다. 그동안 뭐 쉬지 않고 올라 버린다면 어쩔 수 없지만 어, 이거 고점 뚫었네요. 고점 뚫었고 브이아이 가격이 이만 천칠백오십 원. 뭐 여기서 그냥 탄력 끊길 때 매도를 하겠습니다. 탄력 끊길 때 그냥 적당히 먹고 매도를 하겠습니다. 탄력이 안 끊겼는데 그냥 적당히 오십만 원 정도 수익이 났기 때문에 매도를 했습니다. 그냥 수익 줄 때 빠르게 챙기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만 천 원 뚫고 브이아이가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 힘이면. 그래도 수익을 냈으니까 이 종목은 종료를 하고 뭐 다른 종목을 찾아보겠습니다.
오전장에서 종목을 찾는 게 일단 브이아이 하면은 봐야 되고, 브이아이 종목을 무조건 사는 게 아니고 봐야 됩니다. 보고 있으면은 도움이 되니까 봐야 되고, 이 덕산테코피아를 제가 시초가에도 매매를 했습니다. 시초가에 이거를 시초가에 시초가에 매매했던 거랑 방금 매매했던 거랑 합쳐가지고 이렇게 계산이 됐는데, 시초가에 천만 원씩 넣어가지고 시초가 자체가 전 고점을 뚫었기 때문에 시초가에 천만 원을 넣어서 에이치티에스를 껐다 켜가지고 초기화가 됐는데, 시초가에 매수를 넣어서 그리고 이 이만, 이만 삼백오십 원에, 이만 삼백오십 원에 팔았습니다. 그리고선 여기서 지켜보다가 다시 고점을 뚫어줄 때, 항상 이 신고가를 뚫는 종목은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한다면 수익을 낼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시초가에 잠시 매매를 하던 안 하든 그거는 자유고, 여기서 빠르게 단타에 자신 있다면 매매해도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매매 안 하더라도 이 눌린다는 것 자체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눌린 다음에 전 고점을 뚫어준다는 것 자체, 고점이 아니고 눌린 다음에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다시 올라온다는 것 자체가 다시 고점을 노려보겠다 이런 신호일 수 있기 때문에 다시 올라오고 한번 쉬었다 가면 더 좋습니다. 쉬었다 가주는 것 자체가 신규 진입자들한테 좀 더 확실한 자리를 보여주기 때문에 여기서 쉬지 않고 고점까지 올라가면 한 방에 이렇게 추락할 가능성이 더 많아집니다. 하지만 한번 쉬었다가 다시 뚫어줄 때는 좀 더 확실하기 때문에 아까 제가 추가 매수를 한 이유고, 이런 식으로 한 번씩 눌리는 것도 정말 좋게 봐야 되고, 뭐 가지고 있는 입장에서는 이게 약간 불안할 수 있겠지만 신규 진입자 입장에서는 이 눌림목보다 확실한 게 없습니다. 눌림 이후에 차트가 완전히 망가진 상태죠. 이, 여기까지만 본다면, 여기는 안 보고 여기까지만 본다면 그냥 시세 한번 주고선 망가진 차트입니다. 망가졌다면 당연히 여기서 힘을 못 받고 거래량이 줄어들겠죠. 거래량이 줄어들어야 되는데 여기서 빨간색으로 다시 분봉당 이만 사천 주가 올라왔다는 것 자체가 한 번 더 시세를 주겠다.
이런 신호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무조건 봐줘야 됩니다. 특히 신고가 종목들은 무조건 먹을 자리가 생기기 때문에 이 신고가 있죠. 육십 일 기준으로 보시는 게 좋고, 뭐 증거금 백 퍼센트 제외를 시켜놨는데 제가 이거는 개인 취향에 따라서 다 봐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단타 목적이라면 증거금 백 퍼센트도 변동성을 줄 때 잘만 잡으면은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뭐 증거금 백 퍼센트를 보든 제외를 하든 이거는 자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있죠. 초반에 치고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종목들. 이거랑 덕산테코피아랑 비교해 보시면 느낌이 오실 겁니다. 이거는 무너진 다음에 계속 올라갔고, 이런 것들은 무너진 다음에 다시 못 올라갑니다. 이렇게 계속 무너지죠. 무너진 종목은 힘이 끊기고 거래량이 끊기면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없습니다. 거래량 없죠. 장 초반에만 터졌고 그 다음 없습니다. 거래량이 없으면 당연히 물린, 물린 사람들이나 실망 매물이나 이런 것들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뭐 이것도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고점을 뚫어줄 때 매매를 하면은 수익을 보겠지만 아직까지는 그런, 그런 신호가 없습니다. 뭐 차트를 비교해 보시면 이거랑 이거, 이거 두 개랑 덕산테코피아의 차이점 아시겠죠? 이게 차이점이 탄력을 못 받고 계속 무너진다. 이거는 더 이상 무너지지 않고 다시 올라온다. 이거의 차이점입니다. 다 신고, 같은 신고가이지만 이 두 개의 차이점이고, 고점을 뚫어주거나 신고가인 종목들은 무조건 살펴보다가 그냥 한 개의 종목에서 계속 보고 있다가 고점을 뚫어줄 때 고점을 확실하게 차곡차곡 매물대를 쌓으면서 한 단계씩 뚫어줄 때 그때 재진입을 한다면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덕산테코피아를 오전장에 매매하면서 보여드렸는데, 오전장에는 항상 이런, 이런 흐름의 종목이 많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지런하게 종목들을 찾는 게 좋고, 그 전에 보고 있던 종목도 신고가 뚫어준다면 그 뒤로 계속 오른다면은 그냥 놓아줘야 되겠지만, 계속 오르지 못하고 한번 이렇게 눌린다면, 눌린다면 계속 봐야 될 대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매매 영상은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